자, 벌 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벌 주는 방법. 자, 응보주의 형벌론 나오고요. 이거 밑에 보시면 이제 미래지향적 입장의 공리주의 형벌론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응보주의는 이 새끼가 어떤 일을 했어. 그러니까 입에는, 아, 뭔 소리야. 눈에는 눈, 이에는 이가 응보주의 형벌론이고요. 공리주의 형벌론은 예방의 목적이 있습니다. 다시는 뭐가 안 되게, 다시는 이런 일이 안 일어나게 한 새끼 조져가지고 어, 다른 애들이 어, 겁먹어서 범죄를 못 저지르게 하는 게 공리주의예요. 계속 읽어봅시다. 형벌은 국가기관이 법률을 어긴 사람에게 재화, 신체 자유 이딴 거를 박탈해가지고 심지어는 생명까지 빼앗는 것으로 규범 위반, 위반자, 즉 그 뭐야 범죄자가 피해자에게 고통을 주었듯이 그 범죄자 새끼한테도 고통을 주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형벌은 뭐 법 규범 위반에 대해 현실적으로 빈번하게 행해지는 대표적인 사회적 대응으로 많은 법학자들이 도대체 이거를 어떻게 해야 정당화하지? 왜냐면은 이 새끼 사람 죽여서 사람, 사람을 죽였어. 그래서 사형을 때렸어. 그랬더니 갑자기 인권단체에서 와, 사람은 생명이 중요하다. 그럼 이제 법학자들은 아씨 이거 어떻게 정당화시켜야 돼? 저 새끼 죽여야 되는데 라는 질문을 잡기 위해 노력을 해왔대요. 그래서 그 정당화 이론 중에 뭐다? 응보주의 형벌론이 있다. 응보주의는 이제 어, 그에 상응하는 형벌이다. 행위자는 누구냐? 범법, 범죄자. 범죄자가 과거에 어떤 상태에서 어떤 잘못된 행위를 했는 그 자체가 형벌을 정당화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야, 정당화하는데 문제는 아, 술 먹었다 하면 깎아주고 정신병 있다 하면 깎아주니까 그게 문제야. 여기 밑에 나와요. 이게 음, 어쨌든 그렇게 해요. 이는 행위자의 행위가 그 행위자로 하여금 정도에 알맞는 형벌을 받게 만들기 때문이다. 응보주의 형벌론에서 이를 행위자의 행위가 형벌의 응분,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갖는다고 표현한다. 형벌의 응분을 갖게 만드는 사실은 행위자가 타인에게 가한 해이다. 근데 자기가 타인을 보호하기에 어쩔 수 없는 행동을 한 것은 형벌의 응분을 갖게 할 수 없어요. 이게 바로 정당방위입니다. 나 지키려고 저 새끼 죽였는데요? 그래? 그러면 이거는 형벌에 대한 응분을 가질 수가 없지. 이거는 형벌에 맞는 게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왜? 형벌의 응분은 뭐야? 행위자의 도덕적 악함으로 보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에는 나쁜 게 아니라 자기를 지키려고, 남을 지켜주려고 한 거니까 도덕적으로 악한 게 아니란 거죠. 심신미약도 도덕적으로 악한 게 아니라고 본 거지. 약 때문에, 술 때문에라는 핑계가 생겨버리니까. 그래서 우리는 흔히 어떤 행위자가 악한 마음 가지고 도덕적 그릇된 행위를 저질렀는지 그의 행위에 대한 책임이 있다고 말한다. 이런 거로 보면 형벌의 응분을 근거짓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책임이 형벌의 응분을 근거짓는 것이라면 응분을 근거짓는 책임에 따라 행위자를 처벌짓는 것은 당연히 정당화된다. 전통적 응보론자는요, 책임에 따른 처벌을 정당화하기 위해 시정적 정의를 내세웁니다. 시정적 정의는 기존의 어떤 정의로운 상태가 빡살이 났을 때 회복시켜야 된대요. 그러니까 시정하겠습니다라고 하거든요. 이제 뭐 어디 공군이라든가 어디 또 뭐야, 의경은 이제 죄송합니다가 아니라 시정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잡겠습니다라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바로 잡는 거래요. 시정적 정의. 전통적 응보론자는. 왜냐? 그 새끼 범죄자가 범죄를 저질러서 정의가 파괴됐어. 그럼 그 새끼 조져서 그 정의를 다시 회복시킨다는 거래요. 그런다고 정의가 회복돼? 그래서 전통적 응보론자인 평가받는 플라톤이 그 얘기했어요. 그대로. 그래서 이 새끼가 인격적으로 안정이었는데 범죄를 저질러서 그 인격이 박살났어. 그래서 처벌을 해서 행위자에 대한 처벌을 해서 이 죄를 해소해서 행위자의 인격을 다시 본래 상태로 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지만 죄를 형이상학적 실체로 간주했다. 그러니까 뭐야? 죄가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렇기 때문에 뭐야? 이게 형벌을 통해 받는 고통이 진짜로 죄를 없애는 거야? 모르지. 죄라는 것이 추상적인데 이게 돼? 라는 비판에 받게 된 겁니다. 플라톤이. 그래서 그 시정적 정의 입각한 응보론자들은 현대에도 있대요. 회복적 응보주의라네요. 이들은 사회 구성원들이 서로 평등하게 자기 욕구를 일정하게 억제하는 부담을 지기로 했음을 전제하는데 이거를 어, 위반자는 안 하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어, 뭐 무단횡단하세요. 아, 무단횡단하세요. 무단횡단하지 마세요. 이거 법이잖아요. 했는데 범법자는 뭐야? 응, 안 해. 이러고 지 혼자 쏠랑 건너는 거지. 부담을 감수하기 거부하는 거야. 나도 빨리 가고 싶은데 법 때문에 참는 건데 저 새끼는 응, 안 지켜 이러고 가는 거야. 그래서 형벌은 이런 새끼에게 부담을 가하는 거야. 뭐로써? 처벌로서 부담을 가해요. 그래서 그에게 초래된 부담의 잘못을 잘못된 분배를 다시 옳은 상태로 되돌리는 점에서 정당화. 저 새끼 깜빵에 쳐넣어서 부담 지어야지. 왜? 너네도 지금까지 참고 살았는데 억울하지. 저 새끼도 당해봐야 돼 하고 일단은 뭐, 야, 뭐, 뭐야, 길에서 담배 피우는 십만 원 내 이런 식으로. 이들은 전통적 응보론자와 달리 형이상학적 가정에 의존해 시정적 정의를 해명하진 않았지만 문제는 이 정의 실현을 위반자 개인의 상태만 국한시켜 바라보고 피해자를 고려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너 범죄자한테만 했지 그럼 피해자에게 무엇을 준다거나 뭐 보상한다거나 하는 거는 빠져 있어요. 그게 한계래요.
그래서 이제 나 지문에서 또 뭐야? 그래서 옛날에는 과거지향적 입장, 응보주의거든요, 그게. 그래서 형벌의 정당성 근거를 이전에 행해진 위반 행위에 대해서 주로 찾아. 그러니까 과거에서 찾았다. 이 새끼가 왜 벌을 받아야 돼? 예전에 뭘 했으니까. 너가 이런 일을 했으니까 벌을 받아야 돼. 하지만 미래지향적 입장은요, 완전 달라요. 공리주의 형벌론이 그건데요. 이 새끼가 처벌을 받는 이유는요, 이 처벌로 인해서 남들이 범죄를 안 저지를 것이다. 미래에, 어, 그러니까 이제 존버, 존버 스타일. 가즈아 스타일이에요. 비트코인 존버하고랑 뭐 막 주식 존버하는 것처럼. 봅시다. 인간은 행복과 같은 목적 추구해. 이러한 인간의 목적이 되는 것을 궁극적 가치고요. 목적 실현 위해 필요한 방법은 수단적 가치입니다. 공리주의에 따르면 다른 요소들이 같다면 개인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인간의 목적이 되는 궁극적 가치들의 총량을 크게 하는 것은 바람직하고요. 도덕적으로 정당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공리주의 형벌론에서는 공리의 원칙에 의거해 형벌도 전체의 가치 총량을 크게 할 때 도덕적으로 정당화된다고 주장했다고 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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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들은 전체 가치의 증대, 곧 사회 전체의 이익 달성 이외에 도덕적 올바름, 아이고, 도덕적 올바름의 근거가 되는 것은 없다고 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냐면요, 공리주의는요, 저 새끼 조져가지고 우리 사회가 다 행복해져? 그럼 저 새끼 조져예요. 음. 자, 형벌도 전체 가치 총량 크게. 그러니까 뭐야? 전체 가치의 증대. 우리의 가치가 커지는 것밖에 생각을 안 해. 그래서 그 이외의 것은요, 다 병신이에요. 그래서 이거 다 까는 겁니다. 시정적 정의도 병신이야, 응보주의도 병신이야. 왜? 우리는 오로지 이것만 봐. 그렇다면 공리주의자들은 어, 형벌이 전체적으로 더 큰 가치를 산출할 수 있을까? 왜? 되죠, 얘들은. 그래서 왜 이 사람들을 보면요, 이거 뭐 다 필요 없어요. 여기부터 보면 돼. 형벌제도가 사회 안정성과 질서 유지에 기여하는 구체적인 방식으로 공리주의자들에게 거론되고 있는 것은요, 특별 예방과 일반 예방입니다. 특별 예방은 뭐냐면 범죄자 조져가지고 범죄자가 다시 사회에 해를 끼치는 것을 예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범죄자가 해를 끼쳐. 그러니까 뭐야? 그 새끼 아예 독방에 가둬서 우리 사회에 해를 끼치지 못하게 하는 거야. 그럼 우리 전체의 가치가 올라가죠? 그 특별 예방. 범죄자 일 점 사 하는 게 특별 예방. 일반 예방은요, 형벌이 범죄자 이외에 다른 사회 구성원에게 범죄를 저지르지 못하도록 만들어 놓을 거야. 일반 예방 뭐야? 그 범죄자 조졌죠. 그럼 범죄자 조지는 거 보고 딴 사람들이 범죄를 안 저지르는 거야. 그러니까 일벌백계 하는 거지. 반면교사 일벌백계 이런 거. 그래서 어, 그것도 예방인 예방이지. 이처럼 형벌은 범죄자 개인과 사회 다른 구성원에게 영향을 미쳐 미래 범죄를 예방함으로써 어, 미래 범죄에서 기여한다. 하지만 욕짓거리 받아요. 왜?
전체 이익만 증식시키면 모든 것도 다 할 수 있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거야. 어, 어떤 거? 막, 막, 어, 막, 어, 사람들 다 모아놓고 개쪽 주기, 연좌제. 연좌제가 뭐냐면은, 어, 만약에 너가 잘못했어? 그러면 네 아들, 네 손자 다 죽이는 거. 그래서 집단에게 책임 물리기 등도 정당화. 그래서 어떤 한 단체, 그 뭐야, 이 코로나 그때, 코로나 누구야? 신천지. 코로나 어디서 됐어? 신천지에서? 신천지 조저에서 그 집단 자체를 조지는 거지. 개인이 아니라. 그렇다고 내가 신천지고 저 신천지 옹호 아닙니다. 어, 이만희 코로나 코로나와 어, 다 할 수 있어요. 이처럼 공리주의 형벌관은 사회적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오더라도 형벌을 받는 사람에게는 너무도 가혹한 일방적 희생을 요구한다는 점에서 명백히 정의에 어긋난다. 그러니까 너무 한쪽을 개 조지는 게 너무 조금 어, 가혹하지 않나라고 얘기를 하는 게 단점이라고 합니다. 별거 없죠? 음, 문제 풀고 질문하세요.